요 위에서. 예. 예. 그리고 건네주시고 스톱, 스톱, 스톱.
네.
아주 좋아요. 예. 아주 좋아요. 그리고
네, 영광이네요.
자, 하나, 둘, 셋.
많이 힘드시죠? 선결제 하겠습니다. 10번 올 거 미리 드릴게요. 이제 그냥 지나가는 건 아니지.
<laughs> 금방 지나갈.
아, 금방.
아니, 그러면
아닙니다 하기엔 좀 그래서.
그럼 뭐 여러 가지 하고 그 상황의 느낌대로 하세요, 뭐.
그래서 내가,
예.
아니, 뭐 이래놓고, 아, 저 그냥 보통 한국 사람이에요. 그랬지.
아, 예, 그게 낫겠네요.
뭐 그게 훨씬 낫지.
예. 예.
아닙니다는 아니.
예. 오케이.
아니, 많이 힘드시죠? 저 선결제 하겠습니다. 뭐 전부 괜찮을 겁니다.
배우 안성기 선생님 아니세요?
아니, 그냥 보통 한국 사람이에요. 자, 이제 많이 힘내세요. 아니, 많이 힘드시죠? 저 선결제 하겠습니다. 10번 웃고 미리 드릴게요. 우리 괜찮을 겁니다.